이렇게. 태아 이거 공부하고 있네? 이렇게. 그리고 태아한테 문자 남기고 열심히 해. 난 내려왔는데 이렇게. 자, 조건 P 또는 Q. 조건 P 또는 Q. 이 또는이라는 녀석은 말이야. 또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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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는. 얘는 집합에서는 왜? 집합에서는 합집합을 의미해요. 뭐라고? 집합에서는 합집합을 의미해. 그러니까 A 또는 B. 그럼 A에 포함되거나 B에 포함되거나. 그럼 1 또는 2 이러면 1이 되거나 2가 되거나.
선생님, 근데 집합 풀 때 막 3 또는 6이 들어가는 거 구해라 그러면 저렇게 구해도 돼요?
아,
응.
진짜요?
아까 그런 맞은 거.
네.
어,
자, 그래서 또는은 뭐야?
또는
합집합인 건데 3 또는 6이 포함된 거는 너희가 이렇게 할 거야. 3이 들어가 있는 녀석 다 뽑고 6이 들어가 있는 녀석 다 뽑아.
빼기.
그 다음에 3의 배수를 다 뽑다 보면 6의 배수가 들어가 있잖아. 그럼 6의 배수 빼야 되네. 그럼 6의 배수 왜 들어있지? 3의 배수 구하다 보면 6의 배수는 다 포함되어 있어. 그러니까 뭐 3 또는 5가 들어가 있다 그러면, 그러니까 3의 배수 또는 5의 배수 이러면 3의 배수 다 뽑고 5의 배수 다 뽑아. 그러다 보면 3하고 5의 최소 배수인 15의 배수는 얘한테 뽑고 얘한테도 뽑았잖아. 두 번 뽑았네? 젠장 버려야지. 그럼 한 번 버리면 되는 거지. 그지? 그런 개념인 거니까. 그래서 조건에서 P 또는 Q 그러면 이 또는은 뭐라고? 합집합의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된다. 그지? 얘 또는 얘 이렇게. 그러니까 진리집합 쪽에서 요 녀석의 진리집합이 뭐야? Large P. 얘 진리집합은 large Q 또는은 합집합이니까 조건 P 또는 조건 Q 그러면 진리집합 입장에서는 조건 뭐야? 진리집합 P와 진리집합 Q의 합집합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네요. 자, P 그리고 Q 그리고는 이런 느낌인 거잖아.
교집합.
교집합의 의미잖아. 교집합. 이 녀석의 진리집합 large P가 있고 얘의 진리집합 large Q가 있으면 그리고니까 어떻게 교집합으로 연결하시면 된다는 거지. 그죠? 자, 문제는 이제 다 풀어보시면 돼요. 자, 조건 봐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부정의 조건 보자. P 또는 Q 얘를 부정해 보려고 그래. 뭐라고? P 또는 Q를 부정해 보려고 그래. 자, 너희 드모르간이라는 놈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알고 있지.
집에 아이폰.
등대가
여집합이 여집합을 안으로 쏙 들어가면 얘가 뭘로 바뀌어?
교집합.
교집합.
그럼 얘하고 얘는 서로 부정관계네.
네.
Yeps.
그러면 얘를 내가 부정하면 얘를 일단 부정해야 되지.
네.
뭐가 되지?
그렇지.
Not P.
나,
나피.
그러면 또는 부정하면 그리고가 되는 거고 not Q 요렇게 되는 거겠지.
나피 나피. 나큐.
음,
맞지? 그럼 진리집합 입장에서는 P의 여집합 그리고니까 뭘로 바뀌어?
합집합.
교집합으로 딱 바뀌고 얘가 Q의 여집합 이렇게 되는 거겠지.
교집합.
맞지? 자, not P 그리고 Q 얘를 부정하면 뭐가 되는 거고 얘를 부정하니까 뭐가 되는 거고 P 그리고는
예?
또는,
또는 얘는 not Q 이렇게 되는 거겠지. 그러니까 얘를 진리집합으로 나타내면 P 합집합 Q의 여집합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인 거지.
협. 여집합.
아하.
자, 이제 우리 기본적인 용어나 의미 이런 것들은 이제 숙지를 했으니까 한번 봅시다. 봅시다. 자, 문제를 한번 봅시다. 명제. 다음 중 명제인 것을 찾고 그 명제의 참 거짓을 판단하시오. 즉 참명제, 거짓 명제를 구분하라는 얘기인 거지.
네.
자, 1번 삼각형의 세 내각의 크기 합은 180이다. 맞아, 틀려?
맞아.
맞아요.
참. 참. 그러니까 참인 명제. 그죠? 2번 얘 지금 무슨 식이니?
노명제. 부등식.
무슨 식이야? 부등식이지?
네.
얘는 명제가 아니라 조건이겠네요.
아,
조건이겠네요. 그죠?
조건.
4와 6의 최소 공배수는 24다.
틀렸어요.
틀렸네.
얼마야? 12인 거지, 12.
거짓 명제.
그러니까 얘는 틀렸어.
거짓말.
그러니까 거짓 명제 이렇게 쓰이면 돼. 짝수와 홀수를 곱하면 짝수다.
맞아요?
틀려요.
아니,
모르겠어요.
와, 맞네.
맞죠?
1 곱하기 3은 3.
3, 3, 2, 6.
3 곱하기 6은 6.
3 곱하기 6이 왜 6이야? 3, 18이지.
아, 3 곱하기 2는 6.
맞네.
맞아요.
짝수랑 곱해지면 무조건 짝수.
짝수.
음.
홀수하고 홀수를, 야, 두 수를 곱해서 홀수가 되려면 홀수 곱하기 홀수밖에 없어. 짝수 짝수를 곱하거나 짝수 홀수 곱하면 무조건 짝수지.
오.
그러니까 짝수가 한 번이라도
오.
짝수가 더 세네요.
곱해지면, 짝수가 한 번이라도 곱해지면 걔는 뭔가요? 무조건 짝수야. 짝수가 한 번이라도 곱해지면 무조건 짝수라고.
음.
꿀팁 감사요.
오,
그럼 막 홀수 10개 있고 짝수 하나 있으면.
홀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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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수.
아, 진짜요?
홀수를 10번 곱하면 홀수에다 짝수 곱하니까 짝수.
와.
오.
우와.
그걸 그런 의미로 받아들여?
우와.
센 거, 막 이런 거. 자, 한 장 넘겨봅시다.
아유.
명제와 조건의 부정. 자, 오늘은 문제를 풀면서 좀 알아봐야 되니까 좀 이해를 좀 해주시고. 자, 봐봐. 여기
합성수가 뭐예요?
49페이지까지 하고 잠깐 쉬었다 합시다. 합성수가 뭐냐고?
네.
합쳐서 만든
아니. 틀린 말은 아닌데 약수의 개수가 3개 이상인 거, 소수 약수의 개수가 2개인 거,
합쳐서 만든 수?
오.
단위수 약수의 개수 1개인 거.
어, 한 개인 것도
오.
오.
있어요?
1.
1.
그거 말고 없어요?
네, 그래서 1이 단위수예요. 단위수는 1밖에 없어.
0은요?
0은 그냥 0이죠. 우리 단위수, 합성수, 소수 이거는 자연수 범위 내에서 따지는 거야. 0은 자연수가 아니니까 논외.
음.
알겠죠? 자, 명제와 조건의 부정. 다음 명제 또는 조건의 부정을 얘기하래요. 1은 합성수도 아니고 소수도 아니다. 맞아 틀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자, 그러면 얘는 참이니까 명제네.
네.
그러니까 얘는 뭐 해야 되는 거야?
그죠.
부정해야 되잖아.
네.
부정하면 어떻게 되냐? 1은
단일수이다.
합성수거나 소수다.
아, 이거
이거 소수이다.
어.
아, 안 하고? 아, 회원권 있는 아니고?
어...
뭐라고? 소수도?
아니고, 아니고,
아니고.
소수?
아니고?
이렇게 하는 거지? 얘를 부정하면 이렇게 돼. 1은
에? 그거 아닌데요?
뭐가?
합성수이거나 소수이다인데요?
그러니까 1은
그러니까 저게 문제고 저게 지금 답을 쓰시는 거죠.
뭐가 문제? 아, 여기 답이 이거였구나. 난 이게 문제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된다는 얘기인 거죠? 그러니까 뭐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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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뭐이다. 교집합의 개념이지. 뭐뭐이고 뭐뭐이다. 교집합의 개념이잖아. 2의 배수이고 3의 배수이면 6의 배수이다.
네. 아, 네. 그리고
그러니까 그리고의 개념이잖아. 교집합의 개념이잖아. 그지?
아.
네, 국어를 잘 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그러면 뭐뭐 그리고의 부정이 뭐야? 또는이지.
또는.
또는.
네.
또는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 뭐뭐이거나 1이거나 2거나.
어.
오,
맞잖아.
네.
1 또는 2, 1이거나 2거나 같은 말이잖아.
말을 바꿔서 말하네.
네.
맞지?
그렇게
1 또는 2, 1이거나 2거나.
네.
한국어니까. 그지? 응. 자, 너희 이런 것도 구분해야 돼. 어떤과 어떤도 구분하셔야 돼.
어떤가
네?
그게 뭐예요?
어떤이요?
어떤과 어떤도 구분하셔야 된다고.
어떤?
어떤
어떤 어떻게 구분해요?
야, 어떤 X? 어떤 X? 어떤 X는 그냥 이 많은 것 중에 하나 하나 이런 의미지. 그다음에 어떤 X는
어떤 X?
아니,
어떤 X는 어떤이에요?
어떤이에요?
어떤.
어떤?
그러니까 이거 너희가 문장에서 그 차이를 발견하셔야 된다고.
어가 두 개예요?
잘 안 나오겠지만 어떤 X 그러면 이 많은 것 중에 어떤 거 하나. 그러니까 어떤 X 이렇게 되면 의미가 뭐라고?
어떤 X?
모든 X 이런 의미라고. 봐봐. 어떤 X에 대하여도 성립하는 이런 문장이 나와. 봐봐. 어떤 X에 대하여도 성립하는, 모든 X에 대하여 성립하는 항등식.
아, 몰라.
맞잖아. 어떤 X에 대하여 성립하는 뭐야? 이 많은 것 중에 어떤 거 하나만 딱 성립하면 된다는 얘기인 거잖아.
신기하다.
그 차이, 그 미묘한 차이. 언젠가는 구분하게 될 거야.
쉬운데 어렵네요, 이게.
어려워, 그냥.
명제는 어려운 단원이야. 명제는 어려운 단원.
여기가 제일 어려워요?
사람에 따라 다르지 않을까?
이게 제일 어렵지 않아요?
근데 왜 이렇게 많이씩 나가요?
경우의 수?
난 집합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
나 집합 싫어.
저 함수요. 함수.
경우의 수.
나도 함수.
함수가 제일 쉽지 않아요? 저 진짜 함수 어제 푸는데 진짜 쉬웠는데. 어?
사람 따라 달라. 사람 따라 달라. 자, 1은
함수는 나한테 박태하고
8시까지 남았잖아.
조용하라고. 1은 합성수이거나, 그래서 봐봐. 그래서 1은 합성수도 아니고 소수도 아니다. 그러니까 얘 의미는 1은 합성수이고 그리고 소수도 아니다. 뭐 이런 의미야.
소수 있다.
그러니까 합성수도 아니고 소수도 아니다. 이런 의미니까 얘를 부정하면 합성수가 아니고 소수가 아니다니까, 그러니까 합성수도 아니고 소수도 아니니까 그러면 꼭 합성수이면서 소수여야 되는 건 아니지. 그러니까 열째는 물이 모두 뜨겁다의 반대가 딱 해고 열째는 물이 모두 차갑다가 아니라니까. 합성수가 아니고 소수도 아니다의 부정은 얘네 둘이 아니잖아. 그러면 얘네 둘이다가 아니라 얘거나 얘거나 이렇게 되는 거라고. 두 개 모두에 대해서 부정은 둘 모두가 아니다가 아니라 두 개 중에 하나여도 된다는 얘기인 거지. 네. 합성수 아니고 소수도 아니다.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다의 반대가 얘고 얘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얘이거나 얘이거나 이런 의미가 된다고. 네. 의미를 빨리 캐치하세요. 잘 알겠죠? 자, A, 두 번째 봐봐. A, B, C. 이 녀석의 부정은 이렇게 생각한다고, 보통 아이들이. 보통 아이들이 이렇게 생각한다고, 이렇게. 얘를 부정하래. 이렇게 생각한다고. 이분법적인 사고라고. 이 녀석의 부정은 이렇게 가는 거겠지. 너도 될 수 있지만 이래도 좋고
한 개가 아니네요.
이래도 좋고.
A, C.
이러면 얘랑 똑같은 건가요? 그래서 다른 거고. 그지? 그냥 결국 이 녀석의 부정은 A하고 B가 다르거나 B하고 C가 다르거나 C하고 A가 다르다 이렇게 가는 거라고. 그러니까 어?
다 다른 것도 돼요? 다 다른 것도 돼요?
그럼요. 그러니까 이거잖아, 봐봐. A는 B는 C다의 부정은 A하고 B가 다르거나 A하고 C가 다르거나
진부의 집합. 이건.
B하고 C가 다르거나 이렇게 가는 거라고. 그러니까 얘를 다시 쓰면 AB 또는 AC
네?
또는 이렇게 가시는 거라고. 이거나 하고 또는 이거나 하고 또는 같은 말인 거니까. 뭐 이렇게 써도 되겠지. A하고 B가 다르거나 A하고 C가 다르거나 또는 B하고 C가 다르거나 섞어서 쓰셔도 돼. 왜? 같은 말이거든. 그지? 응. 네.
선생님 갑자기 궁금한 거 있는데 선생님은 학교 시험 보면 항상 100점 나와요?
응. 학교 시험 아니요?
아니 그 학생들 거요. 고등학생.
아니요? 실수하잖아요.
아니 40분 아니 시간 그렇게 준다고 하면요.
100점 맞을 때도 있고 못 맞을 때도 있지 않을까?
수능 풀어봐요, 매년마다.
왜냐면 수능 그냥 풀어보죠. 킬러 문항만.
그러면 다 맞춰요, 그러면?
다 맞아요?
어려운 문제만.
어려운 문제만
5문제밖에 안 풀어. 제일 어려운 5문제.
그냥 다 맞아요?
작년에는 다 맞았어.
맞아요?
오.
오.
<laughs> 그게 안 돼.
거기, 쌤, 거기에 집합과 명제도 나와요?
집합과 명제 안 나와요.
어, 그건 아예 진짜.
그럼 지금 안 배워도 되잖아요.
1학년
1학년 때 하잖아.
1학년 때 내신 들어가잖아요. 너 수능으로 대학교 가려고? 미쳤어?
왜요?
<laughs> 수능
그게 왜요? 나름 괜찮은 생각 아닌가요?
강남 애들이랑 하는 거잖아.
에휴.
강남을대? 쌤 왜 한숨을 쉬세요?
태아는 대학교를 못 가겠네요. <laughs> 벌써부터 수능을 생각하고 있는 학생들은 대학교를 못 갑니다.
장난이죠, 선생님.
자, 봐봐. 야, 빨리 끝내고 잠깐 쉬었다가 하자고 너희.
어, 오늘도 밥 늦게 먹겠다.
아우, 배고파.
나 어떤 못 나가잖아 이거.
쌤, 저 진짜 1시 10분 땡치면 나갈 건가요?
조용히 해. 방해하지 마 이제. 방해하지 마. 자, 조건의 진리집합이래요. 봐봐.
아니.
전체가 U가 얼마야? 전체 U가 1, 2, 3, 4, 5, 6 이렇게 된다는 얘기인 거잖아. 이거에 대해서 조건 P를 봤더니 X는 얼마래? X는 소수래, 소수. Q를 봤더니 Q는 X의 제곱 마이너스 7X 플러스 12는 0이래. 자, 일단 봅시다.
조건 P의 진리집합은 뭐야? 조건 P의 진리집합.
X는 소수.
소수인 거 빨리 찾아.
2, 3, 5,
2,
조건 Q의 진리집합은 얘를 만족하는 거.
2.
5. 아, 2, 6, 3.
뭐야? 3, 4.
네. 큰일 나셨네요. 자, 이렇게 된다는 얘기인 거지. 그래서 문제에서 더 읽어봤더니 문제에서 다음 조건의 진리집합을 구하래. 다음 조건. 요 녀석의 진리집합을 구하래. 이 녀석의 진리집합은 뭐라고?
어,
large P의 여집합이라고.
네.
맞지? P가 아니다니까 진리집합 P가 아닌 거잖아. 그지?
네.
음.
1,
자, 그러면 얘를 뺀 나머지니까 얼마?
1, 4, 6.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고. 자, P 또는 Q래요. P 또는 Q. P 또는 Q.
또는
조건 P 또는 Q잖아. 그지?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P, large P 합집합 large Q. 맞아? 또는 합집합이라니까. 그러니까 얘하고 얘 합하면 되니까 얼마인 거야?
1, 2, 3, 4, 5.
2, 3, 4, 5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인 거지? 자, 그 다음 뭐래? Not P 그리고 Q래. Not P 그리고 Q. Not P 그리고 Q래요. 그럼 얘 뭐가 되는 거니? P의
2연,
1, 4, 6.
여집합, 교집합, Q 이렇게 된다는 얘기 아니야? 즉, 요 녀석 어디 갔어?
공집합.
얘하고 얘인 거잖아. 4네요.
에?
네.
이렇게.
아, 4가 있구나. 아, 눈이 멀었나?
눈이 멀.
쉬는 시간이죠?
에이, 쉬어요.
자, 5분 쉬었다 합시다. 5분 쉬었다가 이쪽에 5분 쉬어야죠.
5분 저요, 쌤?
지금 몇 분이에요?
7분 어때요? 7분.
지금 몇 분이에요?
7분.